네. 안녕하세요. 네, 진짜 오랜만이죠? 한 7개월, 6개월 동안 안 올렸던 걸로 알고 있어요. 마지막에 올렸을 때는, 헝그리 샤크 있죠? 네, 헝그리 샤크 마지막에 올렸을 때는 제가 알기로는 한 얘까지 얻었다는 것까지만 기억하는데, 예, 뭐, 저는 지금 얘랑 얘는 못 얻었어도 이 백상아리 한 마리는 얻었고요. 이제 메갈로돈도 이렇게 살 수 있게 되었고, 이거는 메갈로돈 포유해야 얻을 수 있고, 이것도 원래는 포유해야 되는데 이것도 대회 때문인가? 이거 또 승리하라니까, 이거 범고래니까 이렇게 한, 어? 어? 나랑 똑같은데 거의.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범고, 뭐 메갈로돈 이런 애들을 얻고 싶은데, 왜냐면 이런 거 지뢰, 뭐 해파리, 그리고 또 다이아몬드 같은 거 이런 거를 다 부실 수 있으니까요. 일단은 다 먹을 순 없겠죠, 얘가 뭐. 어쨌든 백상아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약간의 좀 병맛 컨셉으로, 병맛 컨셉? 어쨌든 병맛스럽게 했는데 이 녀석이 또 업데이트 되니까 이게 생겼더라고요. 이걸 입으면 더 병맛인데 너무 비싸죠? 너무 비싸요. 이거 여기다가 옮겨야겠다. 너무 비싸요. 그래서 보석도 볼 수가 없고 진짜 어떡하자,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결국 한 두세 개를 샀었는데 뭘 샀더라 내가? 기억이 안 나네. 얘 샀거든요. 얘 옷은 어떻게 됐더니 무료였더라고요. 진짜, 진짜 레알 무료였어요. 그래서 저는 깜짝 놀라가지고 바로 바로 받기 했고, 이 녀석도 하나 구매했어요. 이 녀석은 왜 안 돼? 여기 있다. 샤크노비라는 이 녀석인데, 이 녀석으로 한번 1,000원 벌기 도전해봅니다. 이 녀석으로 1,000원을 한번 이렇게 벌어보겠습니다. 대신에 손에 있는 이 가방은 뺄게요, 좀. 이 사이터 이거 착용할까? 이렇게 검. 와, 이렇게 하니까 더 멋있다.
포스 필드 다 달았어요. 지금 여기 그 쓰레기 뭐였지? 뭐였지? 잠깐만, 뭐였지? 재활용 대포 1.0, 뭐 로켓 추진기, 포스 필드, 로켓 추진기 빼면 force field구나. 응. 아이고. 포스 필드 착용하고 다 이렇게 완전 무장하고 갈게요. 그리고 내가 3분 동안 이걸 뭐 하는 거냐 대체. 일단은 그냥 갈게요. Let's go! 아, 자, 지금은 뭐야 이거. 최고 기록 생존하니? 이거 뭐야? 아하, 그렇구나. 그럼 이건 뭐야? 범고래. 범고래. 저는 뭐 상관없으니까. 한번. 아, 근데 진짜 메갈로도 갖고 싶은데. 자, 한번 1,000원 벌기. 이 쬐끄만한 애로 1,000원 벌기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예의는 무슨 사람을 잡아먹고 좀 잔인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심장 약하신 분들은 미리 꺼줬어야 했을 겁니다. 심장 약하신 분들, 아, 잠깐만요. 심장 약하신, 아우, 소리 봐. 와. 죄송합니다. 아, 청소기 소리인데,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이거를 바로 종료하고 딴 걸 보시기 바랍니다. 딱, 에이, 근데 이거 알파맨 모아서 뭐 하는 거지? 뭐 주나? 자, 이 녀석은 뭐 쏙 들어갔네. 이런데 쏙 들어가네. 쏙 들어가기 제주꾼이네, 제주꾼. 짝짝. 여기 원래는 쓰레기 진짜 많아. 아이, 크라켄. 자, 먹어! 먹으란 말이야! 제발! 아, 저는 골드러시 때 이 녀석은 얼마 못 버는 것 같아요. 한번 1,000원 말고 2,000원 벌어볼까요? 자, 목표 변경 2,000원. 오케이. 아, 레인저가 쓸만하긴 하다. 아, 맛있는 보석 물고기. 오케이. 아, 뭘까? 왠지 느낌이. 자, 부스터 쓰면서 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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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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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로로록, 로록, 냠냠, 냠냠.
뽀생. 뭐야. 제가 알아서 내렸어. 뭐야. 아, 다시 탔네. 예. 나도 탈 거야. 나도 타고 싶어. 아야, 아포. 아, 괜히 깐족깐족 대다가 <laughs> 이렇게 내버렸네요. 일단은 제가 보석 많으니까 일단 하나만 딱 해서 사람을 먹고. 심장 강하신 분들은 뭐 2단계 뭐가 재밌냐 뭐 그럴 것 같은, 이런 게 뭐가 잔인하냐 뭐 어쩌고저쩌고 할 것 같은데. 아니야. 그냥 하자. 냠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 맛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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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죠. 맛있다고 계속 먹네. 이러다가 배 터지겠어. 어디 보자. 여기 갔었던 거야. 쇼. 뭐야. 저기요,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뿅! 짭짭. 뭐, 야, 예, 예, 아. 뭐야. 베이컨 먹을 거야. 암냠냠. 이렇게 부살, 뭐야. 방금 사람 봤는데. 암냠냠. 나의 매 눈은 필요 없어. 나는 매 눈에다가 닌자인가? 샤크 노비라니까 뭐 닌자는 아니겠지. 뿡. 아하. 뭐야, 씨. 깜짝이야. 암냠냠. 어디서 스쿠드바 타이밍이. 잘했어. 로로로로로로로로 로로로 로로 로로로. 오늘은 완전 무장 했죠, 하나? 뭐야. 나를 쏘진 않겠지? 야, 뭐야, 얘 식칼 들고 있어. 나는, 청상아리가 나와 있었네. 얘로 1,000원 벌기는 좀 힘든 것 같아. 아무리 봐도. 그러면, 아무리, 뭐야, 이거. 원래 이런 광고 없었지 않나? 원래 이런 광고 없었는데. 뭐야, 그렇네. 야, 이거 넣으면 병맛 컨셉 되겠다, 완전.
이 녀석으로 갈까? 아니야. 되도록이면 300 넘는 애가 얘밖에 없. 아, 200, 200, 200, 200이긴 한데 뭐 3마리 넣었으니까. 뭐 여기서 살 수 있는 애는 뭐 그다지 그거 없네. 여기 찾고, 세스보. 오케이, 가자. 가자. 알았어, 생존해. <laughs> 아, 배경화면도 뭐 많이 바뀌었습니다. 근데 여기 끝에 있는 이 녀석, 왼쪽에 있는, 잠깐만. 왼쪽에 있는 요 악어 같은 애 있잖아요. 얘는 뭐, 그, 스너피라는 애 아니야? 그, 뭐, 모사사우루스 같은 애 있잖아요. 걔 아닐까요? 와, 근데, 와, 냠냠냠. 쓸어버리기. 우와, 야, 멍멍이 착용하니까 막 지뢰가 어디 있는지 다 알려주네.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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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만세가. 암, 냠, 냠. 해파리 맛있어. 해파리 맛있어. 멍멍아 착하지. 아이고, 이거. 괜찮아. 여긴 나와 같은 종족이 있다는 건데. 여기 나랑 같은 사장이 있는데. 사장은 무슨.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잘 되네. 네. 편집, 한 2분 동안 한 결과 편집한 영상을 보게 될 겁니다. 제가 한 1분은 편집할 것 같아요. 아니, 네. 네. 아무래도 편집, 이게, 오로록. 와우. 어디서? 또로록, 또로록. 뭐야, 너 불쌍하구나. 깜짝이야. 와, 굉장해요. 이거는 뭐 지뢰도 먹을 수 있고, 뭐 다 먹을 수 있습니다. 돌멩이 이런 거 말고요. 먹을 게 천지겠지, 그러면.
와, 3,000원 벌렸다. 아이고, 약 4,000원. 아야, 뭐야, 누가 쏘는 거야? 암냠냠냠냠냠, 맛있어. 암냠냠냠, 맛있어. 암냠냠냠. 뭐야, 누가 쏘는 거야? 조심해, 조심해. 천천히. 암냠냠냠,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암냠냠냠냠냠. 오, 다 먹었네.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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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록. 아, 내가 알기로는 여기로 가면 더 좋아. 호로록. 전세 박박 곳곳을 다 망할 거야. 무돌고랭. 뭐야, 이거 잠수함 있었네? 잠수함 부셔먹을 거야. 잠수함 부셨고. 호로록. 먹을 거야. 뭐야. 고래다! 고래와! 고래가 난 데스까? 아, 뭐야. 아, 요즘 불매운동 때문에 막 뭐라 뭐라 하는데, 요즘 이렇게, 되도록이면 일본어 쓰지 말라는데. 냠냠냠. 맛있어. 잠깐만. 냠냠. 야, 여기 뭐야? 나 여기 처음 와봐. 여기가 마우이 석상, 마우이 섬인가, 여기가? 마우이 석상 있는데. 재밌겠다. 관광객들은 모두 먹어볼 거야. 나의 꿈은 그거라고. 오직 하나. 와! 아니, 나 지금 먹을 거야. 엄냠냠, 엄냠냠냠. 뭐, 날아오르라. 이리로 가야 돼. 호로록. 됐어. 한 끼 채웠어. 두 끼. 아씨. 엄냠냠. 맛있어. 엄냠냠, 엄냠냠. 암냠냠, 엄냠냠. 4키. 순삭. 냠냠냠. 냠냠냠냠냠. 한입거리요. 한입, 한입, 한입. 한입. 냠냠냠. 점프! 아이고. 와우, 와, 와. 죽었던 자리 막 돈다. 꽉. XXL. 이 한 명 더 있었나? 뭐야, 왜 이래. 어? 뭐야. 영웅을. 난 둘 다 싫은데. 편집을 할까, 이거를?
지금 방금 그 광고 나왔을 때 편집을 할까라고 했잖아요. 그거는 동영상 찍으면서도 편집을 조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이고요. 칩. 와, 칩 이쁘다. 아, 이쁘다. 멋있다. 이 녀석은 뭐야? 한정판 장신구 세트. 난 현질 안 하고 그냥 순수하게 이걸 만들었단 말이야. 아예 만들었대. 이렇게 모았단 말이야. 근데 100% 잠금 해제됐는데 이 녀석을 또 잠금, 아, 이거 같은데? 제가 꾸준히 모아서 한번 고래상어나 돌묵상어 한 마리 사볼게요. 돌묵상어는 약간 혀가 목젖이 달려있다? 그러면 얘는 고래상어 이렇게 조금 이거는 환공포증을 느낄 수도 있으니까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을 한 5초 뒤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타이머 세겠습니다. 5, 4, 3, 2, 1. 지금 5초 돌려주세요. 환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자, 다 돌렸다고 생각하고 얘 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환공포증이 금방이라도 생길 듯 진짜 극혐입니다. 이 녀석 자체가 환공포증을 느끼게 하는 애예요. 그리고 자, 다 돌아왔겠지? 자, 혹시 몰라 2초 더 기다리겠습니다. 됐어. 자, 된 것 같아. 자, 이 녀석은 진짜 입이 너무 크죠? 얘는 상어가 아니고 고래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이빨도 없고, 그냥 고래처럼 순진하게 생겼는데, 딱 이거 지느러미가 고래는 일자로 누워져 있고, 그리고 얘 상어들이, 뭐 물고기들은 일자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보고 알았어요. 이제 딴 말 그만하고 언젠가는 여기 있는 애들을 모두 모을 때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납시다. 안녕. 잠깐만. 우리의 마스코트로 가야지. 안녕.